그냥 한번 음, 제대로 그릴까 아니면 대충 그릴까? 그냥 대충 한번 그릴까? 원이 있어요. 두 점이 있어요. 이게 A하고 B. 이렇게. 그 다음에 P가 어디냐? 이 위에 있어. 그럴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제일 작을 때와 제일 클 때를 찾아서 합하래. 자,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이 에이비 길이는 항상 일정할걸요? 에이비 길이가 얘가 사 콤마 영이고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의 길이는 오로 일정해요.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돼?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거리의 반지름 뺀 게 제일 높이가 제일 작고 반지름을 더할 때가 제일 클 거 아니냐고, 그죠? 그죠? 맞아요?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얼마지? 마이너스 이 콤마 이야. 반지름 얼마야? 이니까 원의 중심에 이 직선, 에이비 직선을 구해야 되네. 자, 에이비 직선은 아, 구하기 싫은데 괜찮나? 어, 지금 요 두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나? 기울기가 사분의 얼마? 이거 빼기요. 사분의 삼 x 빼기 삼이지. 왜냐면 y절편이니까. 그러면 원, 원의 중심에서 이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사 곱하고 빼면은 사, 삼, 십이는 영이에요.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이니까 거리, 이 거리 어떻게 돼? 씨에이치 거리는 루트 이십오분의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팔 빼기 십이 이렇게 되니까 오분의 얼마요? 이십육이잖아. 이렇게. 하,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은 어떻게 돼요? 요서까지 길이가 제일 짧을 때가 언젠데, 요게 얼마? 반지름이 이니까 오분의 이십육에다가 이를 뺀 거고, 제일 클 때는 이 길이는 요 길이는 오분의 이십육에다가 이를 더한 거잖아. 따라서 넓이의 최소는 이분의 일에다 밑변이 오고요. 높이를 요걸로 잡는 거잖아. 요 계산하면 오분의 얼마? 십육이고, 따라서 팔이고, 최대는 이분의 일에다 오 곱하기 예, 통분하면 오분의 삼십육이고, 따라서 십팔이고, 그럼 두 개 더하니까 얼마야? 이십육이 답이지. 자, 핵심적인 사항은 어, 넓이를 구하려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높이, 그거의 반, 알을 뺀 게 최소, 더한 게 최대니까 요거 갖고 최대 최소로 구하면 된다. 항상 중심과 반지름과 관련시켜라. 직선의 관계는. 그렇죠? 여기서까지 거리가 제일 짧을 때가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뺀 거. 최대는 반지름 더한다는 거. 자, 됐죠?